여러분, 전동 킥보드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동 킥보드는 짧은 거리를 빠르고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 인기를 끌고 있지만 사용 후 불법 주차가 잦아 보행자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불법 주차된 킥보드를 지나치지 마세요. 울산광역시 전동 킥보드 불법 주차 신고방 개설 소식과 함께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오늘의 첫 소식은 천칠백오십입니다. 울산시가 지역적 특색을 담은 관광기념품을 발굴, 육성하기 위해 십일월 구일부터 십칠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울산광역시 관광기념품 공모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모 대상은 고래, 울산시 미경 등 울산의 문화와 환경을 반영한 실용적이고 휴대가 간편한 민공예품, 공산품, 가공기능식품 등으로 상품화가 가능해야 하는데요. 이번 공모는 다양한 관광기념품을 발굴하기 위해 전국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전문가 심사를 통해 총 스무 점의 수상작을 선정하며 대상 한 점 오백만 원, 금상 한 점 삼백만 원, 은상 세 점 각 백오십만 원, 동상 다섯 점 각 오십만 원, 장려상 다섯 점 각 삼십만 원, 입선 다섯 점 각 이십만 원 등 총 천칠백오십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울산시에서는 이번 공모전을 통해 울산 관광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매력적인 관광 기념품이 발굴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십. 울산시가 한 인도 수교 오십 주년을 맞아 인도의 경제문화사절단을 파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경제문화사절단은 울산 행정부 시장을 단장으로 울산시 투자유치단 관계자 및 울산시립무용단 등 오십여 명으로 구성되었는데요. 사절단은 첸나이와 벵갈루루를 방문해 울산시립무용단의 공연과 현대자동차 인도공장 방문, 첸나이 시장과의 면담 등 울산과 첸나이, 벵갈루루의 경제문화 분야 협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특히 울산시립무용단은 오는 시월 구일 첸나이 무타 벤카타수바 라오 콘서트홀과 시월 십일일 벵갈루루의 크라이스트 대학을 찾아 한국의 미, 울산의 맥을 주제로 각각 육십 분간 공연을 통해 한국과 울산의 미를 알렸으며, 이번 공연은 첸나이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케이팝 및 케이드라마에 힘입어 현지인들에게 한국의 전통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울산시에서는 한국과 인도의 새로운 오십 년을 기약하는 중요한 시점에서 경제문화사절단 파견으로 양 국가는 물론이고 울산과 첸나이 간의 우호 협력 및 교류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육. 울산시가 시월 육일부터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울산광역시 전동킥보드 불법주차 신고방을 개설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불법주차 신고 오픈 채팅방 개설은 전동킥보드 민원 처리 절차를 간소화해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고자 추진되었습니다. 신고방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며 신고 대상은 불법 주차된 전동킥보드로 안전모 미착용, 무면허 운전 등 도로교통법 위반 사항은 경찰 단속 대상으로 제외됩니다. 불법 주차 신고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울산광역시 전동킥보드 불법주차 신고방을 검색해 채팅방에 입장한 후 발견 일시와 대상 위치, 신고 내용과 현장 사진 전송을 통해 진행되며 접수된 사항은 해당 전동킥보드 업체로 실시간 전달돼 처리 결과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전동킥보드 불법 주차 신고방 운영을 통해 불법 주차된 전동킥보드 관련 시민 불편 사항이 신속하게 처리될 것으로 기대된다면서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리한 전동킥보드 이용 문화 정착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칠. 울산시가 울산 남부권 신도시 건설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완료하고 남부권 일원의 체계적인 복합 신도시 조성을 추진합니다. 울산 남부권 신도시 건설 기본계획은 동해 남부선과 칠 번 국도 우회도로 개통 등 주변 여건 변화에 맞게 주거, 산업, 교육, 문화 기능을 갖춘 복합 신도시 구축을 위한 기본계획인데요. 울산시는 현황 여건 조사, 개발 가용지 분석, 개발 규모 및 방향 설정을 통한 기본 구상안 작성 및 울산시 재정 등 종합적인 여건을 고려해 단계별 사업 추진 계획으로 수립했습니다. 남부생활권인 청량 옹촌권과 온양 온산 서생권의 역세권과 접경지역 일원을 대상으로 청량 옹촌권은 산업기능 집적화 및 국가산업단지 배후도시의 정주 여건을 강화하고 온양 온산 서생권은 산업 물류 및 관광 레저 기반과 주거 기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울산 남부권 신도시 건설 기본계획 수립 용역이 완료됨에 따라 올해 시월부터 일 단계 선도 사업에 대한 타당성 조사 등 관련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며 내년 유월경 개발 계획 및 개발 방식이 확정되면 구체적인 사업 추진 계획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울산시에서는 부산, 양산에 비해 정주 여건이 열악한 울산 남부권의 신도시를 건설함으로써 인구 유출 방지 및 성장 동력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백칠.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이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수산물, 농산물, 가공식품에 대한 방사능 검사 결과 모든 시료에서 방사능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검사 대상은 수산물 백육십이 건, 농산물 마흔한 건, 가공식품 네 건, 총 이백칠 건으로 모두 방사성 요오드 및 세슘이 검출되지 않았으며 일본 원전 오염수 방류에 따른 시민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관내 양식장 생산 수산물, 관내 유통 농수산물 및 가공식품, 학교 급식 납품 식자재 등을 대상으로 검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총 육백삼십 건의 식품 방사능 검사 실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사 분기에는 시민 관심도가 높은 수산물 위주 방사능 검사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는 일본의 후쿠시마 원자력 오염수의 이 차 방류가 시월 오일부터 시작됨에 따라 시민들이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한 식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연구원으로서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울산광역시 관광기념품 공모전을 통해 울산의 문화와 환경을 반영한 특색 있는 관광기념품이 만들어지길 바라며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꿈의 도시 울산에서 지금까지 U-Studio였습니다. 감사합니다.